결혼식 갈 때 우리가 미니스커트를 입지는 않아요. 음. 하지만 어, 이렇게 다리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하게 딱 일정 나이 쌀처럼 꼭 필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예.
필수.
결혼식 갈 때 우리가 미니스커트를 입지는 않아요. 음. 하지만 어, 이렇게 다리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하게 딱 일정 나이 쌀처럼 꼭 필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예.
필수.
속옷이기 때문에 원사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실 텐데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쭉 늘어나요. 이게 지금 크레오라 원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신축성 좋은 데다가 땀 많이 나세요? 운동 좀 하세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아쿠아로드 원사로 조금 더 기능적인 면까지 신경 쓴 프리미엄 원사, 볼륨감까지도 정말 이거는 삼백육십 도 너무너무 훌륭한 느낌. 제가 지금 이게 마이크 선인데 이것까지 빼면 정말 잘록한 허리 라인까지도 예쁘게 연출을 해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데일리 브라로 입으시고 그리고 운동하실 때도 즐기시면 괜찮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 이름 보시면 아시겠죠? 더블 리프팅. 진짜 얼굴뿐만 아니라 가슴도 리프팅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볼륨감은 원래 있었어요. 어, 좀 너무 자랑 같은데.
네.
근데, 근데 아이를 낳고 낳고 수유를 하다 보니까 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부러워요. <laughs>
근데 지금 저 오늘 뭐 다른 거 한 거 없어요. 오모때만 입었어요. 이 정도 가슴골이 연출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잡아주고 X자로 뒤에서도 이렇게 끌어올려주니까 이게 싹 옆에서 모이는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감이 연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 네. 맞아요.
이렇게 붙는 옷을 입었는데도
오. 예. 그러니까 우리 아까 "우리 가슴 너무 처지지 않아?"
안 보이고.
막 이런 얘기 많이 하고 "끌어올리는 요즘 뭐 그런 것도 한대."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막 얘기했었는데 저런 어린 가슴, 십 년 전에 내 가슴?
그니까 엉덩이 이 라인도 너무 좋았던 거예요.
기분 좋네요.
저는 브라도 좋지만 팬티가 여기가 왜 우리 이제 붙는 거 입고 청바지 스키니진 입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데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여기가 매끈하게 정리되면서 힙은 딱 올려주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주 섬세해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보이는 것도 안 보이는 건데 저는 진짜 볼륨에 깜짝 놀란 거 오늘 제가 일부러 이렇게 되게 타이트한 원피스를 입었어요.
네.
가슴골이 볼륨이 있다고 이게 다 모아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X자로 이렇게 싹 잡아주니까 제가 지금 따로 뭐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가슴골이 살짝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라인이 연출이 되는 건데 왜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가슴 관리를 받으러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때 보니까 이게 붕대를 막 이렇게 감더라고요. X자 패턴으로. 진짜 그런 것처럼 이렇게 X자로 앞에서만 잡아주고 뒤에서까지 이중으로 더블로 잡아주다 보니까 진짜 옆에서 보셨을 때도 이렇게 가슴이 봉긋하게, 원래 이게 위치가 저는 처져서 좀 아래거든요.
네.
이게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완전 미스 같아요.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 어려워질 수 있다라니까요.
그니까요.
힙도 여기도 라인도 매끈하고. 그러니까 이게 어려질 수 있는 저희가 동안이 될 수 있는 가슴을 가질 수 있는 패키지로 준비를 해드렸는데 컬러 이제 보실게요.
음. 네.
저희가 네 가지 컬러, 신상 컬러, 봄 컬러.
리프팅에 있어서도 에이틴아워 너무 좋아요.
그럼요. 우리가 얼굴 주름 하나 처지면 그 비싼 몇십만 원짜리 크림을 바르면서 가슴살 처질 때는 진짜 속수무책 하는 일이 없잖아요.
네.
리프팅 브라, 그러니까 플레이텍스 에이틴 나오는 솔루션 브라예요. 가슴이 중량이 있으면 당연히 처지고 벌어지죠. 속상합니다. 상변도 꺼져요. 제가 흔들었던 이유는 엠프레임이 촥 감싸주기 때문에 흔들림이 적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리프팅이 되니까 가슴이 굉장히 어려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도 비슷한 걸 따라한 걸 사봤어요. 근데 면적이 다 넓다고 해서 가슴이 날씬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제가 살이 좀 쪘음에도 불구하고 에이틴아워를 딱 입었을 때는 통이 굉장히 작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제가 에이틴아워를 사실 되게 좋아하는 이유예요.
맞아요.
날씬해 보이는 거. 살이 좀 쪄도 이 몰드의 기술력과 오십사 도의 각도와 과하진 않지만 되게 자연스러운 이 볼륨을 만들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옷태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책임, 그러니까 느껴보실 수 있고 체감하실 수 있고, 안쪽에 몰드는 또 이게 다 기능성 원단이라 되게 쾌적해요.
네. 그리고 얘는 솔직히 막 이것저것 막 브라를 잡아서 안에다 뭘 넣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 음. 그쵸, 그쵸.
지금 여름 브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브라 안쪽을 보시면 전부 다 아쿠아 템포.
좋아요. 진짜 내 몸에 봄이 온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총 여덟 세트나 챙겨드릴게요.
진짜. 입어보세요. 저도 진짜 제가 샘플로 가지고 갔던 화이트 컬러 지금 입고 있거든요.
네.
얘가요, 너무 야하니까 여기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어디 하나 들뜸없이 <laughs> 진짜 딱 풀로 발라놓은 것처럼 초밀착으로 딱 떨어져요.
와.
브라 몰드 컵이 여기 있는데 여기 위를 full cup, full cup 스타일로 싹 하고 감쌉니다.
음?
위쪽으로 올려주는 이 힘이 굉장히 좋고 등 쪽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름에는 얇은 티셔츠 같은 거 입으시죠?
어머나. 네.
넓게 보정이 돼서 좋은데 그게 티가 안 나서 좋아요.
매끈하죠.
너무 편안하고요. 이런 걸로 입으시잖아요.
와.
뒤태를 보시더라도 어머, 저 여자는 속옷 잘 입었구나.
네.
근데 누구는 딱 봤더니 뒤에서 누가 날 딱 팔 입고 손을 딱 들잖아요.
관리하는 여자네. 겨드랑이부터 시작해서
바람이 숭숭숭숭 시원합니다.
아.
최신상이에요. 여름을 위한 브라 이게 될 것 같아요.
와. 뒤도 압권이에요.
날개 보시면 어머, 티 하나 안 나죠.
등급살은 더블 윙으로 두 겹으로.
얘가 되게 저지 원단이라고 해가지고 뭐 하나 꿀렁하면 그대로 티가 나는 원단인데, 그쵸?
음.
티 안 나게 매끈하게 싹싹 들어가져 있는데 저는 너무 편안합니다.
와. <laughs> 네.
왜 우리가 우리 어머님들은 아실 거예요.
음.
아기를 편하게 눈으로 다 보여요. 얘가 싶을 정도로 너무 편안한 거예요.
음, 음.
이 브라의 최고 장점은 편안함입니다. 그러면서 가슴 볼륨 no wire예요. No wire인데 어느 정도 몰드에서 맞춰줍니다.
음.
올라가 보이는 거죠.
와.
저 지금 스킨 색깔 하나 입었는데 옆구리 여기 보실래요? 요즘에 하도 먹었더니 살은 쪘어요. 근데 이 부분 자체가 넓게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가 싹 매끈하게 돌아가져 보이죠?
네.
뒤쪽에 보면 후크아이도 없죠.
네. 매끈해요.
그래서 그냥 민소매 같은 거 이런 거 입었을 때나 티셔츠 한 장 달랑 입었을 때에도 라인 자체가 어디 하나 나를 짓누르고 나이살 찌면 이렇게 몸에도 막 주름이 막 지고 처지잖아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가슴은 음. 볼륨은 볼륨대로 살면서 옆이며 등이며 싹 내가 지우고 싶은 데는 마치 진짜 지우개로 싹.
그러니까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냥 불편하더라도 나는 무조건 볼륨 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 이거 볼륨이 좀 약하지 않을까? 노와이어의 노피본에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A컵인 분들 아시겠지만 골 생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을 완전 쓸어 담아서 볼륨, 윗가슴 이렇게 차오른 거 보이시죠?
와.
이게 어려운 거예요. 와이어 하나 없이 이렇게 완전 볼륨으로 사-, 시원하게 볼륨까지 살려주면서 옆 라인에요. 어디 하나 지금 거슬거리는 게 없어요.
아, 진짜.
매끈하게. 등에 후크도 없어요. 후크아이도 없기 때문에 어떤 얇은 티를 하나 딱 붙는 걸 입어도 매끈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 라인.
모델들이 왜 입는지 알겠어요.
네.
게다가 얘는 딱 입었을 때 너무 편하지 않아요?
네. 어우, 편하고 시원해요. 그런데 예쁘기까지. 그러니까 불편하면서 볼륨은 살릴 수 있었지만 이렇게 편하고 예쁘면서 볼륨까지 살리면서 시원하게 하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그쵸, 여러분.
아, 너무 부드러워서 놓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그쵸.
<laughs> 지금 어떤 레깅스를 가져가시는 건가냐면요.
음. 음.
웜셀 라인이요. 기능성 라인.
그쵸.
그러니까 따뜻함에, 그리고 또 푸마에서 모두 다 다 셀 라인으로 붙여주질 않아요. 근데 지금 얘는 따뜻하다는 걸 일단 보장이 됐다는 거겠죠. 지금 요게 레깅스 안쪽이거든요. 근데 얘가 혹시 뻣뻣할까요? 아니요. 신축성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허리 잡아준 이 밴드가 팔십오 밀리미터가 이만큼 들어갔어요.
푸마라서 다르더라고요.
네.
히든으로 오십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어서 엉덩이 들뜨지 않아요.
오. 자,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입다 보니까 세상 편안하네?
음. 그쵸. 진짜.
어, 이거, 이거예요. 레깅스는 편해야죠.
운동해도 되죠.
그리고 각선미가 좋게.
음.
스커트도요, 삼십삼 센티미터부터 삼십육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짧아서 더 내리고 더 뭘 입을까?
음.
아니요. 충분하게 요렇게 푸마 로고 확인하셨고요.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게끔 요런 곡선까지 딱 있다 보니까, 아, 역시 브랜드는 다르구나. 푸마는 역시 활동성이면 활동성, 디자인 이런 느낌까지 자, 다 발끝까지 전부 다 기모 플러스 신축성이라는 것까지 보여드렸어요.
진짜.
잘 만들었죠. 근데 오늘은 컬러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지금 저는 구두를 신었지만 운동화, 뭐 여기까지 올라오는 부츠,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레깅스에 부츠잖아요.
음. 너무 좋죠. 워커 뭐 다 어울려요.
<laughs> 이렇게 선택을 안 하시고 다 가져가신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삼 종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가장 필요한 블랙 컬러뿐만 아니라 그레이 컬러는 너무 센스 있게 컬러 배합을 다 따로 처리를 해드렸죠.
음. 네.
뿐만 아니라 네이비 컬러는 진짜 운동할 때라든지 진짜 캐주얼하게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음.
삼 종을 다 가져가시는데 고객님 어떻게 받으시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가방을 메고 있잖아요.
음. 오늘 완전 푸마걸이네.
<laughs> 그죠? 제가 맨투맨을 이렇게 입어봤는데 푸마의 더스트백에 넣어서 갑니다.
<laughs> 네. 음.
푸마가 친환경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이렇게 또 포장을 줄여서 배송을 해드린다고 하는데 또 우리 기분 좋잖아요.
음.
또 참여하면서 또 활용이 되게 다양해요.
음.
뭐 여기다가 신발을 보관하셔도 되고 또 뭐 수영복이라든지 목욕용품 보관하셔도 되고.
보통 여자들의 가슴이 이렇게 처져요.
야, 가슴 보세요.
이렇게. 근데 보세요. 안에서 밖에서 더블 리프팅 속 탄력을 올려주다 보니까 앞모습, 옆모습 매끈하죠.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삼십 대 중반이고 저 애기 엄마거든요. 저 평소에 이런 옷 정말 안 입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 때 왜 이런 옷을 입고 보여드리냐면 이런 옷을 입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냥 면 니트 하나, 저지 원피스 하나를 입을 때도 이상입니다. 우리 유달리 씨 한번 보세요.
비상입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슴의 골의 깊이가 달라졌죠. 축 처지고 벌어졌던 가슴. 자, 상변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예쁘다.
여기 상변 차오르는 거 보이세요?
예뻐요. 네.
필라가 리프팅이 안팎으로 쭉 올려주니까 이 비피 포인트가 올라가면서 여기 라인 쉐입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음.
여기, 여기.
달리 씨 이제 그것만 하고 다녀요.
찬방, 찬방, 찬방.
되게 예쁜 가슴이네.
되게 예뻐졌죠?
예.
봄에는 요렇게 얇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가슴 골 하나에 사람이 되게 젊어 보이고요. 굉장히 관리하는 여자가 됐고요. 그리고 요런 라인도 매끈하게 정리가 되고 밀착력이 좋다 보니까 블라우스 입을 때 꼭 입어야 되죠. 어깨끈 넓어서 운동할 때 편하죠.
그러니까요.
근데 가슴 움직이지 않죠. 이건 기절입니다. 제가 왜 필라에 열광하는지 알고 계세요? 이런 라인, 이런 매끈한 군살 정리, 어깨끈, 모든 게 완벽해요.
어머.
음.
불편하거나 아니면 가슴이 퍼지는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저도 지금 이 색상 입고 있어요. 이게 퍼플 칼라 요거 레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딱 가을철에 요거 입으면은 레이스가 이 가슴 안에 쏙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딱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네.
근데 비비안이 줄 수 있는 거는 와이어 아무것도 없지만은 일단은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너무 인위적으로 팍 모아진 것 같은 앞으로 막 발사될 것 같 이게 아니라 <laughs> 위쪽 가슴 충분하게 채워지면서도 가슴의 골은 골대로 딱 모아지는데 이게 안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이어는 아무것도 없다. 하지만 안쪽에 이런 패널 때문에, 그리고 백화점에서 동일하게 보실 수 있는 안쪽에 사이드 히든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슴은 볼륨은 볼륨대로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